가장 중점적으로 볼만한 건 역시 캐릭터겠죠? 되게 지나가듯이 말했는데 중요한 <laughs> 내용들이 많았어. 일단 픽업 먼저 보자. 야란이랑 소가 1회차로 같이 나와요. 2회차로 이제 이토와 쿠키시노부. 이번에 신규 캐릭터는 야란이니까 아무래도 이번 픽업의 중심은 야란이 될 거고, 또 요 픽업과 함께 이거는 뭐 야란의 성능에 맞게 나왔을 것 같은데 룩은 일단 이뻐요. 되게 이뻐요. 비전투 상태일 때 타파 상태로 진입을 한다고 합니다. 강공이 물원소 범위 피해를 가해요. 일회성 가무 느낌이 있어요. 가무 같은 경우에는 개수가 400%예요. 아야카 이스케이급인데 야란의 강공격 범위 딜이 어느 정도일까? 이게 일단 핵심일 것 같고, 효과적이라 해도 가무처럼 막 쓸 순 없을 거예요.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타르탈리아랑 되게 비슷해요. 표식된 적의 수에 따라 타파 상태, 이 스킬과의 연계로 범위 강공격. 일회성이 아니라 조건부 가무였어요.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타르탈리아 달류인데 이동기 느낌이 강해요. 두 개가 엮여 있어. 그러니까 평타 따로 이 스킬 따로가 아니에요. 근데 이게 범위딜이 어느 정도가 될지가 핵심. 다시 말씀드리지만 약하면은 도로 무기예요. <laughs> 재밌는 점은 가무의 성격과 타르탈리아의 성격을 되게 둘 다 가지고 있다. 지금 여기서 원소 폭발을 쓰면은 주사위 소환하는데 얘가 일종의 행추 무렴검 역할을 하는 소환이에요. 그러니까 평타에 추가타가 터지는 거예요. 당연히 원소 폭발이기 때문에 물 원소 공격을 할 거고, 부착 정도에 따라서 행추 대체 가능한 캐릭터 될 수 있다. 왜냐, 평타 베이스니까. 플러스 피해 증가 버프를 줘요. 주사위 소환이 행추랑 같은 수준으로 물원소를 부착할 수 있다. 가정이에요. 부착한다면 서포터로서 행추 상위호환. 이것만 보면 사기야 지금. 메인 딜러한테 훨씬 효과적인 버프를 줄 수 있는 거거든요. 잘 나오면은 기존의 행추와 조합하던 캐릭터 전부 supporting 가능하고, supporting으로서는 확실히 행추보다 능해요. 카즈하 이후로 범용성 5성 서포터가 등장한 격이에요 이거. 이거는 나와봐야 알 것 같아. 이 가정이 맞는다는 보장은 없죠. 물원소 부착이 애매할 경우 그냥 야도란 됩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애매한 부착은 역증발을 유도해요. 본인이 딜러가 되는데 이 경우 혼돈의 카오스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. 이 주사위가 얼마나 물원소를 잘 부착하냐, 그게 핵심이에요. 근데 이제 행추가 사기적인 이유는 Q 돌리면은 불로 뚫을 수 없는 물부착을 가해요. 도저히 뚫을 수 없어 이거를. 아무리 뚫으려 해도 불 쪽에서 증발이 터지는 구조야 이게. 과연 야란이 이 정도의 부착을 할 수 있냐, 이게 관건이에요. 근데 지금 제가 Q를 좀 중점적으로 봤는데 평타랑 이 스킬의 연계도 특이해요 되게. 종합해볼게요. 강공격은 아무 스킬 빌려옴, 이 스킬 타르탈리아 달류 빌려옴, Q 행추 우렴검 빌려옴. 요거는 물음표야. 그니까 이 세 개의 캐릭터가 다 한 군데에 합쳐져 있는 느낌이라 가지고 원소 폭발이 가장 핵심이 될 것 같지만 부착 정도에 따라 천상과 나락을 오갈 수 있는 캐릭터. 현재로서 util성은 있어 보임. 이 강공 모두 범위딜. 이게 범위딜이라는 게 왜 중요하냐면 요런 캐릭터들을 supporting하는데 상당히 이제 도움이 돼요. 얘네들이 <laughs> 추추족 여러 마리 잡는 것보다 카즈하 같은 캐릭터로 긁어 모으는 게 압도적으로 빠름. 그건 범위딜을 통해 해결. 무조건 딜러라고 빨리 잡는 게 아니에요. 근데 야란이 요런 역할을 조금 수행할 수 있을 거라는 거죠. 뭐 얼마나 셀지는 저도 장담 못해요. 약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잡몹 정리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는 합니다. 빙결에는 이게 좀 안 맞을 수 있어요. 빙결은 물 캐릭터가 나와있지 않을 때도 범위 물 부착이 필요한데 주사위가 평타 베이스, 빙결용으로는 아무래도 약간 부족한 거죠. 증발, 감전.
뭐 요 정도 기대합니다. 진짜 만약에 생각보다 물 부착 정도가 실망스럽다, 이 경우에는 번개원소 딜러와 궁합이 좋아 보여요. 야란이 메인 딜러가 되기 힘든 이유 말씀드릴게요. 설계상 그가 아까워요. 그래서 서브 딜러나 서포터예요. 서브 딜러로서는 사실 설계적으로 완벽하다는 느낌. 요이미야랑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해요. 저도 메인 딜러 중에 요이미야는 범위 딜링 능력을 갖추지 않았어. 요이미야 supporting 할 수 있고 강공격이나 E 스킬 통해가지고 범위 딜링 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또 요미 궁이랑도 좀 궁합 잘 맞을 것 같죠. 일단 캐릭터 스타일이 이렇다. 뭔가 조금 난해해 보이지만 명확한 방향성이 존재해. 서포터나 서브딜러 역할을 하면서 또 행추랑 유사한 역할을 하면서 범위 딜링 할 수 있는 캐릭터. 시노부 볼까요? 쿠키 영상인가요? 요이미야 염색했니? 일탈 버전. 그리고 눈 뜰 때는 약간의 각성도 보이지 않아요? 각성 살짝 보이고. 힐러 플러스 대기 상태 지속 피해. 이거는 근데 <laughs> 번개라서 약간 감점 요소인 게 이런 캐릭터 이미 많을. 대기 상태 지속 피해 많어. 그러니까 의미는 최초의 번개 원소 힐러캐. 근데 묘한 게 뭐냐면요, 번개 플러스 번개 조합이 시너지가 크지 않아요. 자신의 체력을 깎아서 파티원 1인 속회복이고 플러스 범위딜, 힐량은 원소 mastery 비례. 아무래도 감전 노리고 설계된 거 맞는 것 같아요. 본인의 체력이 낮으면은 파티원 힐량 늘어난다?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 이게. 궁은 이제 로자리아 느낌인데? 자신을 중심으로 주변 번개 지속딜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장판기 웬만하면 나쁘기 힘들어요. 힐러로 설계된 캐릭터인 이상 폭딜을 노릴 것 같진 않은 느낌? 초전도 파티 힐러로 괜찮을 것 같은데? 물론 아직까지 초전도 파티가 유라 정도밖에 없어가지고 레이저랑 쓰기엔 레이저가 번개라서, 그러니까 유라랑 쿠키만으로도 초전도 플러스 힐 플러스 딜 이거 완성돼요. 라이덴 제외한 유라 파티. 라이덴은 데려갈 때가 너무 많음. 유라 라이덴 몰았을 수도 있지만 유라랑 라이덴을 분리시켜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의미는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무튼 캐릭터 특성을 이렇게 살펴봤어요. 뭐 대충 감은 와요. <laughs> 아, 이런 식으로 활용되겠구나 하는 느낌은 감이 와. 지금 뭐 개수라든지 안 나왔지만 몰락세 쓰거나 절연 쓰겠죠. 몰락이의 왕실? 어쨌든 절연은 보급형으로 쓰일 것 같아. 절연은 2세트만 보기에는 좀 구려요. 절연은 쓸 거면 4세트 써야 돼. 얘도 절연? <laughs> 아니 그렇잖아. 원마 효율 좀 악단이? 악단이 플러스 번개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. 네, 조개셋 대기 상태에서 뒤에 들어가요. 별자리 효과는 나와봐야 되는데 어쨌든 절연은 보급형으로는 다 쓰일 것 같아. <laughs> 왜 이렇게 업데이트야? 뭐가 없는데? 특이점 살펴볼게요. 리듬게임 제작을 할 수 있다. 리듬게임 자체가 특이하기보다는 유저가 이제 리듬게임 설계할 수 있는 거. 엄청난 난이도의 리듬게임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. 제작 컨텐츠가 생겼다는 거. 신규 전용 무기 이름이 뭐였죠? 약수와 노블. 보나마나 야란이 쓰게 될 거고. 사실 배포 무기가 되게 이슈가 될 수밖에 없어요. 전용 무기는 못 쓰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. 안 뽑거나. 배포 무기는 누구나 가질 수 있고 누구나 재련 가능. 이렇기 때문에 이게 훨씬 이슈야 사실. 이게 단조 무기에 이은 무과금의 두 번째 희망인데 진짜 배포 무기가 가끔씩 크리가 터져요. 한번 좋은 거 나오면은 말도 안 되게 좋아가지고 뭐 부식검도 그렇고 알베도 전용 무기도 너무 좋아. 또 도도코 이야기집도 솔직히 평타 이상이야. 이것도 특이점이에요. 사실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육성을 진행하신 분들은 이거 필요 없어. 어차피 다 888까지 기본적으로 올리긴 하거든 캐릭터들. 근데 이거는 조금 위험해. 조금 원신 고이셨으면은 스스로 이제 세팅을 찾아가요. 그게 뭔 말인지 알 거야. 이거 믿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성유물 세팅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. 중간에 갈 것 같은데 이대로만 하면은 또 다른 가능성을 놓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이게 어려운 이유 말씀드릴게요. 반암결로 낀 캐릭터랑 회광 낀 캐릭터는 세팅이 완전 달라져야 돼요. 무기에 대해 동일한 성유물을 추천한다? 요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. 그래서 이거 맹목적으로 순위를 믿으면 또 안 돼요, 이거를. 근데 이게 맹목적으로 따랐을 때 위험하다는 거지 이게 절대적으로 도움이 되는 건 맞아. 아예 감이 없는 사람들은 뭘 써야 될지도 모르니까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거 하면은 중간은 간다. 내가 심연 공주죠. TV에서 주인공은 남행자일 거기 때문에 <laughs> 우리가 주인공으로 썼을 때와 공주로 나왔을 때 그 느낌이 너무 다른 것 같아. 그 어벙한 느낌이 아니잖아. 뭔가 최종 보스 느낌. 썩소가 보이지 않아 여기서? 오히려 좋아. <laughs>
채널 최스.